우리는 지금 수목원 프로방스 캠핑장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 비 온다, 비 온다. 빗방울 더
어, 빗방울이 떨어지고 있어요.
뭐, 진짜 떨어.
빗방울이 살짝 떨어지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날씨 좋은 것 같아요. 어, 다 왔다.
아, 여기 있네. 어떡하냐?
도착했습니다.
이거, 이거.
프로방스. 네, 도착했고요. 오자마자 초입에 일 번에 대기로 했어요. 일 번에. 그래서 여기서 텐트를 치겠습니다. 거의 다 설치를 했어요. 되게 힘들었네. 처음이라서. 자, 이렇게 했고요. 아, 아, 제가 만든 파티 flag예요. 자, 이렇게. 저기 포장마차 만들 거예요. 포장마차. 포장마차 바가 완성이 됐습니다. <laughs> 이렇게 이제 저녁에는 더 반짝반짝 할 텐데 여기 별을 장식했어요. 음, 괜찮죠? 그리고 이쪽은 이렇게, 이렇게 돌면 요 밑에 바로 이렇게 계곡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밑으로 내려가면 십사 다시 일 번인데 요 자리가 좀 아늑하고 좋은 것 같아요. 근데 트레일러는 들어올 수가 없어요.
트레일러 그렇지.
아쉽네요.
이쪽 가자.
거기 밑에 이렇게 흐르고 있어요.
여기, 물놀이 여기 좋다.
물놀이 하기에 여기 참 좋은 것 같은데요. 어, 저기 정자에 저렇게 텐트를 쳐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뭐야? 잡았어?
고동. 아, 제가 잡은 게 아니에요.
뭐, 고동 같은 이상한 거 기어다니는 거.
어, 누가 잡았대?
엄청 크다.
어, 진짜? 개구리.
이거 봐, 이거 봐. 엄청.
헉, 어머.
미꾸라지 같은 거.
어, 여기서 잡은 건가 봐요. 헉, 어, 개구리도 있고. 개구리 있지?
네.
저 뭐야? 메기인가?
네.
어, 메기구나. 어, 신기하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공원이에요, 조각공원. 오, 이거 봐요. 여기 무슨 조각공원 같아요. 자, 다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오, 이런 캠핑장이 있어요. 일로 올라가 볼까요? 아, 관리실이고 매점인가 봐요. 자, 매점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헉, 최고다, 최고.
어? 나 이런 거 처음 봤어. 이렇게 놨어. 어마어마한데?
빠이빠이. 좋아요. 아, 건배! 건배!
건배!
파이팅! 저녁이 되었더니 이렇게 예뻐요.
I come to church once a year. Do you want to come every Sunday? We have come proud.
Better in the woods. Come on, where's your Christmas spirit, Liam? A rising of the sun and the running of the deer. No, don't. I was truly just wondering.
So my roommate Timmy has two years and is like a recovery rock star. And he offered me a free ride, and I was like, yeah.